안녕하세요, 차우입니다. 오늘은 바로 역사톡톡 피와 광기의 세계사 두 번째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역사적으로 가장 끔찍했던 전쟁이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가장 비상식적인 전쟁이라고 좀 얘기할 만한 거. 저는 개인적으로 그 십자군 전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신에 대한 믿음과 이교도 탄압이라는 명분으로 자행된 그 굉장히 많은 학살과 강간들, 신의 가르침을 수호하기 위해서 신의 피조물끼리 서로 죽고 죽였던 전쟁이죠. 그 십자군 전쟁 중에서도 오늘은 저 잔혹이라는 책에 소개된 그 두 가지 에피소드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천구십육 년에 활동했던 그 은자 피에르, 피에르 레르미트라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와 천이백십이 년 프랑스에 살았던 그 스테판이라는 소년의 이야기를 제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뾰로롱. 보통 전쟁이라고 하면 대부분 뭐 생존 혹은 뭐 세력 확장을 위한 목적으로 벌어지게 되죠. 구석기 때부터 최근에 일어난 전쟁까지 하더라도 모든 전쟁에는 대부분 이익이라는 그런 목적성을 두고 전쟁이 이제 벌어지게 됩니다. 근데 십자군은 조금 맥락이 달랐어요. 당시 바티칸하고 뭐 다른 국가들하고 뭐 귀족들하고 뭐 어떤 정치적 이념이 대립하고 있었는지까지는 굉장히 구체적으로 파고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다루기 힘들지만, 십자군에 참가했던 대부분의 군인들은 그저 살인을 하기 위해 전쟁에 나갔다고 보시면 되죠. 바로 이교도들을 죽이기 위해 나간 전쟁이죠. 성지를 탈환하고 이교도들을 죽이고, 그 성지가 지금 이교도들한테 점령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전쟁의 흐름 자체가 달라지게 돼요. 노동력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그 지역의 자원이 필요한 것도 아니야. 그저 그 지역에 있는 다른 종교를 믿는 사람들을 죽이거나 개종시키거나 둘 중에 하나인 굉장히 맹목적인 목표를 가지고 있는 거죠. 음, 십자군 전쟁은 천구십오 년 우르바노 이 세 교황이 클레르몽 공의회에서 처음 일 차 십자군을 소집을 하면서 시작이 됩니다. 당시 명목으로는 투르크족하고 전쟁 중이던 비잔티움 제국을 지원하기 위해서 라고 하고 있는데, 일부 학자들 사이에서는 좀 천오십사 년에 진행이 됐던 동서교회 분열, 카톨릭하고 정교회하고 나눠졌던 그 동서교회 분열을 다시 통합시키기 위해서 우르바노 이 세 교황이 소집을 했다라고 주장을 하는 사람도 있기는 합니다. 뭐 그래서인지 몰라도 이제 뭐 뒤에서 제가 언급할 그 은자 피에르, 피에르 레르미트 같은 경우에도 정교회 교도들을 학살하고 고문하는 그런 일들을 자행하기도 하죠. 아무튼 이렇게 시작된 십자군은 십삼 세기까지 굉장히 격렬하게 유럽 전 지역을 뒤집었다가 십팔 세기까지도 국지적으로 계속 발발하게 돼요. 보통 전쟁이 아닌 거죠. 기록으로 다 다루고 있지도 못해요, 이건.
자, 일단은 은자 피에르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들려드릴게요. 그의 출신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기록된 바가 없어요. 그리고 사망 연도는 천구십팔 년 아니면 천백십오 년 둘 중에 하나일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요게 그 두 개 중에 하나가 추정인 이유는 제가 바로 설명을 드릴게요. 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은자 피에르의 본명은 피에르 레르미트고요. 그 많은 학자들은 이 사람을 광신도로 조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사람에 대한 기록을 보면은 전체적으로 거의 좀 비슷해요. 어떻게 돼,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이가 득실득실하고 당나귀를 타고 다니고 검은 머리카락에 짧은 키를 가지고 있다. 근데 말을 굉장히 잘하고 선동가적 기질이 있다라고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항상 주장을 했던 게 이교도들을 전쟁을 통해서 척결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다녔던 사람이에요. 그러다가 천구십오 년에 일 차 십자군이 이제 소집이 되면서 그의 주장도 이제 굉장히 힘을 얻게 되죠. 그래서 이제 피에르는 예수의 제자 중에 이제 베드로 있죠. 성 베드로가 자신의 꿈에 나타나서 명령을 내렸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면서 당시 기사직위를 갖고 있던 레이날도와 그 월터라는 사람하고 같이 군사를 별도로 모집해서 출정하게 돼요. 근데 웃긴 게 이게 정작 소집된 일 차 십자군이 출병하기 전에 출발해요. 그래서 일단은 요, 요 지금 피에르가 이끈 십자군 같은 경우에는 일반 군중들이 모여서 일어난 십자군이라고 해서 군중 십자군이라고 부릅니다. 아무튼 그 피에르가 이끄는 그 군중 십자군은 그 천구십육 년에 콘스탄티노플로 이제 향하면서 헝가리에서 사천 명의 주민을 학살을 합니다. 그리고 도시 내에 있는 모든 종교시설을 다 파괴해요. 그 심지어는 그 그리스 정교회를 믿고 있는 사람들을 고문하고 강간하고, 어, 갓난아기를 뜨거운 석쇠에서 막 죽이는 그런 일들을 자행을 합니다. 그렇게 그 광기의 행보를 거듭하던 그 피에르 레르미트는 그 니케아 지역에서 셀주크 투르크군하고 이제는 서로 이제 마주하게 돼요. 그 당시에 그 킬리지 아르슬란이라는 사람이 그 셀주크 투르크의 그 술탄이었는데 이제 그 사람한테 발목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 니케아 지역에 있는 이제 어떤 성에 고립된 피에르는 식량이 부족해지잖아요. 그러니까 타고 온 말의 피를 먹으면서 연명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그것도 부족해지니까 병사들끼리 서로의 소변을 받아서 먹으면서 버텼다고 하죠. 그러다가 결국에 항복을 하는데, 항복을 하는 순간까지도 거의 대부분의 군중 십자군들은 전멸을 하고 피에르만 겨우 도망쳐서 사-, 살아남았다고 합니다. 이제는 뭐 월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고 레이날도 같은 경우에는 개종을 약속하고 항복을 했다고 합니다. 아무튼 피에르 레르미트는 도망친 다음에 그 일 차 십자군에 이제는 합류를 하게 돼요. 후발대로 오는 일 차 십자군에 합류를 하는데, 이제 그곳에 이제 사령관은 아데마르라고 불리는 주교였어요. 카톨릭 주교니까 피에르 레르미트의 광신도적인 선동이 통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갈등이 굉장히 이제 심화가 되다가 천구십칠 년 안티오키아 공방전에서 이제는 피에르 레르미트가 이제 주장을 합니다. 내가 롱기누스의 창을 찾았다 라고 주장을 하는 일이 벌어져요. 롱기누스의 창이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그 병사가 예수의 십자가를 찔렀던 창을 롱기누스의 창이라고 부르거든요. 성창이라고도 부르고. 근데 그 주장을 하면서 요게 허위 사실이다 아니다 말들이 많아지게 되고 결국에는 시죄법으로 처형이 됐다고 해요. 그 시죄법이라는 게 이제는 고문을 받다가 죽는 걸 시죄법이라고 하는데, 근데 여기서 그의 죽은 연도수가 달라지는 이유가 나옵니다. 그게 뭐냐 하면 피에르 레르미트 말고 피에르 바톨로메오라는 사람이 또 있어요. 그 피에르 바르텔레미라고도 불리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이제 사제예요. 가톨릭 사제인데 그 사람도 롱기누스의 창을 발견했다고 주장을 해요. 같은 시기에, 그 같은 지역에서. 그러다 보니까 기록상으로 이제 피에르가 시제법으로 처형이 됐다고 하는데, 근데 그게 피에르 레르미트인지 피에르 바톨로메오인지가 아직 확실하지 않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피에르 레르미트가 롱기누스의 창을 찾았다라고 주장한 게 맞으면 피에르 레르미트가 사망한 게 천구십팔 년이 되는 거고, 만약에 피에르 바톨로메오가 롱기누스의 창을 찾, 찾았다고 주장을 해서 시제법으로 처형이 된 거면 그 피에르 레르미트, 은자 피에르는 고향으로 돌아가서 천백십오 년에 사망한 게 되는 거죠. 그게 확실하지가 않아서 그의 사망에 대한 연도가 두 가지로 갈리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롱기누스의 창에 대한 이야기는 상당히 썰 거리가 많으니까 그거는 좀 나중에 다뤄보도록 하죠. 그리고 다음은 천이백십이 년 소년 십자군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 당시 프랑스에 크루아라는 마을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스테판이라는 열두 살짜리 양치기 소년이 살았대요. 근데 이제 어느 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한테 나타나서 계시를 내렸다라고 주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당시 이제 프랑스 왕이었던 필리프 왕한테 편지를 보내죠. 요 스테판이라는 꼬마가. 그러면서 뭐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한테 직접 줬다는 편지를 필리프 왕한테 보냈는데, 웃긴 거는 그 편지가 프랑스어로 적힌 편지였다는 거죠. 천이백 년 전에 이스라엘에서 살던 사람이 직접 편지를 줬다고 하는데 프랑스어로 줬다? 이거 뭐 또 다른 기적일까요? 아무튼 상식적인 사람들 입장에서는 믿을 만한 이야기는 아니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아무도 믿어주질 않으니까 스테판은 자기 친구, 그 다음에 자기 뭐 다른 아이들, 동년배 아이들, 그런 아이들을 설득해서 소년 십자군을 창설을 해요. 보통 제목이 아니에요, 이 친구도. 그렇게 모인 열두 살 이하 소년, 소녀, 어린아이만 무려 삼만 명에 다다랐다고 합니다. 진짜 이 친구들 <laughs> 싹이 보통 싹이 아니죠. 이렇게 삼만 명이나 모인 애들이 그 방돔이란 지역에서 집합을 해서 이제 해변으로 계속 진군을 해 나가요. 해변으로 간 이유는 바다에 딱 도착하면 바다가 갈라지면서 육지의 길이 펼쳐지고 거기를 이제 가로질러 가면은 이제는 자신들이 진군해서 점령해야 될 지역이 나올 것이다 라는 계시가 있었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아무튼 그렇게 해변으로 가는 동안 날씨가 굉장히 더워서 아이들이 하나 둘씩 이제 쓰러져 나갔죠. 그러다 보니까는 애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기가 엄청나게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해변에 도착했는데 스테판이 받았다는 계시처럼 바다는 마르지 않고 애들은 점점 지쳐가다가 하나 둘씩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그렇게 한 이틀쯤 지났을 때 스테판 앞으로 두 명의 상인이 다가옵니다. 다가와서 자기가 배를 태워주겠다, 너희의 소원을 들어주겠다, 얘는 팔레스타인으로 데려다 주겠다 라고 약속을 받습니다. 그 스테판은 남은 친구들을 데리고 일곱 척의 배에 나눠 타요. 그리고 배가 출항을 합니다. 그게 그 아이들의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이후 아이들이 어디로 갔는지 어떻게 되었는지에 대해선 그렇게 기록이 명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다고 해요. 근데 이제는 애들이 그렇게 사라지고 난 후에 십팔 년 후쯤 이제 그 배에 동승을 했다고 주장하는 한 사람의 말에 의하면 일곱 척 중에 두 척은 침몰을 하고 다섯 척은 알렉산드리아하고 바그다드 노예 시장으로 팔려가서 애들이 다 노예가 되었다라고 뭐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뭐 어느 게 진짜인지 그것까지는 아직까지는 밝혀진 바가 없는 거죠. 정말 종교와 믿음이라는 게 뭔지, 그게 그 사람의 목숨이나 아이들의 미래보다 중요한 건지 뭐 저는 잘 모르겠네요. 오늘 이야기도 좀 재밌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저는 굉장히 가슴 아프지만 재밌는 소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은자 피에르의 이야기 같은 경우에는 저도 고등학교 때 소설로 써봤던 그런 에피소드였어요. 그래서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두 번째 이야기로 제가 다뤄봤고요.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언제나 힘이 되는 거 알고 계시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